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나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오랜만에 트웬티 마켓에서 구매한 스티커가 도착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한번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방금 전에 도착을 해가지고 빨리 뜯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랜만에 시킨 것 같은데 요새 스크랩 다꾸를 많이 하, 하기도 하고 좀 아직 스티커가 많아가지고 좀 아껴놨었는데 여기 구입을 했거든요. 이번에는 조금, 조금 작게 구입을 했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구입한 곳은 제재 구매했던, 어, 멈무즈 마켓에서 구입한 스티커입니다. 여기는 한 세 번째 구매했던 곳이고 이번에도 구매를 했습니다. 귀여운 멈무즈 스티커가 붙여져 있고 찢어지지 않게 멈무즈를 살려야 돼. 이렇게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멈무즈 이렇게 살렸거든요. 스티커 살렸습니다. 이번에는 좀 간단하게 구입을 했고 한번 열어볼게요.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마테와 스티커 팩이 있습니다. 스티커를 구입했고요. 일단은 요거 마테 먼저 열어볼게요. 마테는 제가 코스모스 길 마테, 요게 신상 마테 두 종 중에서 한 개를 구입을 했고요. 요거는 제가 그 다이어리 꾸밀 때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뜯으면 마테가 지금 엉망진창이라서 요거는 사용할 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테 하나 구입했고 여기는 스티커가 있는데 제가 멈무즈 캐릭터가 제 취향이라서 계속 구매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일단은, 어, 이게 덤인, 덤인 것 같고, 이거는 제가 구매한 거. 제가 구매한 거 먼저 보여드리면 요게 우표 모조지팩입니다. 총 다섯 가지 디자인이, 어, 각각 세 장씩 들어있는 구성이고요. 요거랑 빈티지랑 있었던 것 같은데 요거 제일 마지막에 하나 급하게 담았거든요. 뭔가 공, 아, 공간 채우기 좋을 것 같아서 열어볼게요. 이렇게 요게 첫 번째 디자인, 요거 두 번째 디자인, 그리고 요거 세 번째 디자인, 어, 요거 네 번째, 그리고 요까지 다섯 번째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요 주먹밥인가? 요 너구리 캐릭터 요거 귀엽더라고요. 요거랑 요거 책, 제가 책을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 책방 느낌 요거 두 개가 제 픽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의 모조지가 들어있고, 아, 제가 구매한 스티커가 여기 들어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은 요거는 아까 마테랑 세트 같은 디자인으로 코스모스 스티커입니다. 요거랑 요게 아까 제가 모조지에서 제 픽이었던 너구리, 주먹밥이랑 너구리 캐릭터가 같이 있는 스티커예요. 너무 귀여운 거 있죠? 이거 뭐, 이거 해, 써주고 싶어서 주먹밥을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귀여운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책상 위에 사부작. 요게 아마 아까 여기 모조지팩에도 있었던 그 디자인이고요. 이것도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책상 위에서 다이어리 꾸미는 거 좋아하다 보니까 이것도 잘 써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게 오래된 책방. 제가 아까 픽, 픽이었던 거 하나 중 하나였던 이거 책방 관련 스티커. 요까지 이렇게 네 가지 들어있습니다. 이게 아마 여섯 종이었나 다섯 종이었는데 팩으로 구입하고 싶었는데 돈이 그렇게 많지 않아, 여유롭지 않아서 이번에는 팩이 아닌 개인 구매로, 개별 구매로 네 개만 구입을 했습니다. 그 뜨개질 같은 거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어차피 제가 뜨개질 안 해서 그거 빼고 구입을 했고요. 요게 아마 덤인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게요. 덤도 많아. 덤도 푸짐해요, 여러분.
너무 귀여워. 이거가 저번에 또 구입했을 때 받은 덤이에요. 그래서 이거 제가 썼던 것 같거든요, 최근에. 이렇게 두 장. 그리고 너무 귀여워. 이렇게 귀여운 토마토. 토마토 너무 귀여워. 색깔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두 장. 그리고 요거는 쿠폰이거든요. 뒤쪽에 쿠폰이 있어서 이렇게 편지까지 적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는 덤이었고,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구입을 오랜만에 했는데 여기는 제가 세 번째 벌써 시키는 곳이라서 너무 만족하는 곳입니다. 오늘 이렇게 짧은 언박싱을 해봤고요. 그러면 이걸로 다음에는 다이어리를 꾸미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